안녕하세요, 민경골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골프를 잘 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임팩트, 강한 임팩트 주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으니 잘 따라와 보세요. 임팩트라는 건 충격입니다. 충격을 받는 순간에는 몸은 경직되게 되겠죠. 우린 그 힘을 이용을 할 건데요. 임팩트 순간 외에는 전부 다 힘을 빼서 아껴놨던 힘을 임팩트 순간에 집중을 할 겁니다. 백스윙 할 때 힘을 뺀 상태에서 가볍게 낭창낭창 거리면서 임팩트 순간에만 허! 하고 강한 힘을 주는 겁니다. 순간적으로. 정말 그 찰나에 강한 힘을 주는데요. 손에도 힘을 줍니다. 악력을요, 일부터 십 중에 이 정도로 처음에 그립을 쥐고 있다가요, 백스윙하는 과정에서는 이를 유지해서 계속 이를 유지해 내려옵니다. 여기서 임팩이 약한 분들은 대부분 여기서부터 힘을 줘버려요. 그 힘이 벌써 분산되기 때문에 임팩이 상대적으로 약해집니다. 이게 당연히 물론 힘이 센 사람들은 뭐 멀리 가고 하겠지만 그분들마저도 심지어 이렇게 힘을 집중시켜 줄 수 있으면 더 강한 임팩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도로 유지를 하다가 임팩트 순간에 십! 하고 순간적으로 채를 이렇게 이렇게 낚아채는 겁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요, 몸을 과도하게 쓰는 게 아니라 손의 스냅을 이용해서 이렇게 순간적으로 가속을 붙여주는 겁니다. 지금 제 몸에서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건 손이에요. 전완근. 그러면 클럽 헤드가 가장 빠르게 움직이겠죠. 이런 느낌으로. 그 느낌을 살려서 임팩트만 주고 스윙을 멈춰볼 겁니다. 왜? 우리는 오늘 임팩트에서만 집중을 할 거니까요. 이렇게 합니다. 이 임팩트에 힘이 집중이 안 돼 있을 때는 이렇게 들리는 잘못된 방법으로 힘 전달하는 스윙이 나타나겠죠. 가볍고 낭창낭창하게 흔들흔들 거리다가 임팩트 순간에만 스냅으로 강한 임팩트를 주는 거예요. 절대 여기서 몸 사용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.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니에요. 단순히 완급 조절을 통해서 힘을 정말 빼고 있다가 임팩트 순간에만 집중시켜 줌으로써 그 힘을 전부 다 공이 받게 하는 거죠. 힘을 빼고 주고 피니쉬는 그냥 모양만 잡아주면 됩니다. 피니쉬까지 힘을 가져가려고 하지 마세요. 우리가 공을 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건요, 내가 갖고 있는 힘 전부를 임팩트 순간에 딱 집중시켜주는 거지, 그냥 무조건 빠르게 휘두른다고 해서 공이 멀리 나가는 게 아닙니다. 임팩트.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뺄 땐 빼고 줄 땐 주면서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주고, 피니쉬는 그냥 피니쉬 한 척만 해주시면 멋진 모습과 강한 임팩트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민경골프였습니다.